네, 이제 또 원의 방정식에서 오늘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어, 원과 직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원의 어, 교점을 지나는 이제 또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원의 교점을 지난다라고 하면요. 여기 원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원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두 원이 교점이 있대요. 그러면 이 교점을 지나는 이제 또 원이 하나가 뭔가가 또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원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원의 방정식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차피 뭐랑 비슷하냐면 우리 이십일 강에서 배웠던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랑 설명이 어차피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보고요. 오늘 좀 간단하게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이 하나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저번 시간에 원은 이런 식으로 이 차 이 차식으로 적어진다 라는 거 배웠고, 그 다음에 이게 원 오예요. 그 다음에 원 오 프라임은 뭐냐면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얘가 오 프라임인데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우리 저번에 이십일 강에서 설명했던 거랑 같은 이치로 더하기 k는 얘가 영이다 라는 이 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그 원의 그 방정식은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문제에서 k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라고 나옵니다. 왜 이게 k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라고 말하면요. k가 만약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봐요. k가 마이너스 일이면요. 만약에 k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는 x의 제곱, x의 제곱, y제곱, y제곱이 이게 소거가 되죠. 그러니까 소거가 되니까 이거는 직선의 방정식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 두 번째에서 배울 건데 미리 적어보자면 x의 제곱이 소거가 되는 이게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다. 그 다음에 k가 마이너스 일일 때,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이 얘가 영이다. 이거는 이제 직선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곱이 없어지면 직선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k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일일 때 이걸 방금 했고요. 이제 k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면, 얘가 k가 마이너스 일만 아니면 이거는 사라질 일이 없잖아요. 사라질 일이 없으니까 제곱 제곱 살아있고 제곱 제곱 살아있고 x, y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는 x, y에 대한 어, 이 차 방정식이 나오고 어, x의 제곱의 계수랑 그 다음에 y제곱의 계수가 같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x, y 항이 없다 이렇게 할 수 있. 그리고 또 교재를 보면 O'을 제외한 어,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럼 O'을 왜 제외하냐면 O'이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O'이라고 하는 거는 절대 나올 수가 없고, 만약에 k가 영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k가 영이면 우리 그 두 원의 교, 두 교점을 지나는 그 원의 방정식은 k가 영이면 얘가 지금 k가 영이면 영이 돼버리죠. 그래서 원 오만 딸랑 남게 되죠. 그래서 원 오, k가 영일 때 어, 원 오가 됩니다. 어, k가 영일 때는 원 오가 돼요. 그리고 k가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에는 이제 음, x, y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와서 이제 두 교점을 지나는 원 방정식이 되고, 이제 k가 마이너스 일일 때에는 이제 이렇게 된다라고 했는데, k가 뭐가 들어가든지 얘는 원 오 프라임이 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이 O prime을 제외한 원의 방정식이다라는 말은 k에 뭘 집어넣어도 어떤 걸 집어넣어도 O prime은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정리 한번 해볼게요. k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면 이렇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나오고, k가 영이면 원 오가 돼요. k가 영이면 얘가 영이니까 원 오가 돼요. 그리고 k가 마이너스 일이면 직선이 되죠. 왜 그러냐면 이거 두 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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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니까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좀 어, 헷갈리면 이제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 문제 풀어봅시다. 문제에서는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팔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랑 그 다음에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 더하기 사는 영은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적으면 된다고 했죠. 됐죠? 그런데 어, 또 원점을 지난대요. 원점을 지난다는 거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영을 다 넣으면 되겠죠? 영을 모두 다 넣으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사 케이가 영이니까 케이가 일이 돼요. 그럼 케이가 일이 됐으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되겠죠? 케이에다 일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보면요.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와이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와이는 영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문제가 풀렸고요. 그러면 두 번째 이제, 어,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두 번째 문제는 뭐였냐면, 어, 두 원이 있는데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랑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더하기 팔은 영의 공통인 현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고 했어요. 그럼 공통의 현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교점에서 이게 현이죠. 현. 이게 공통인 현이죠. 그러면 한마디로 말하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랑 똑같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이거 빼기 이거 하면 된다. 방금 전에 배웠던 걸로 갈게요. 그러면 이거 그다음에 빼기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x의 제곱, x의 제곱, y제곱, y제곱. 그러면 이십 엑스 더하기 육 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사는 영이다. 이렇게 하면 이로 나눠볼게요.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답입니다.